고려 십칠 대 국왕 인종의 무덤인 장릉에서 나왔다고 전해지는 부장품들입니다. 전해졌다는 것은 정식 발굴로 나온 것이 아니고 도굴범들이 파낸 것이 입수된 것이라서 전해지는 것이라는 표현을 쓰죠. 맨 앞에 전이란 글자를 붙여요. 부장품이란 말은 무덤에서 나왔다는 것인가요? 고려 인종이 왕이었던 시대는 언제쯤인지 막막해요. 인종은 고려 십칠 대 왕인데 천백구 년 태어나서 천백이십이 년 열다섯 살에 왕위에 올랐고 이십사 년간 왕위에 있다가 천백사십육 년인 서른여덟 살로 일찍 돌아가셨죠. 고려 왕들이 재위기간 연대표를 확인해 보아요. 지금까지 인종의 장릉 위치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아요. 이 도자기들은 그러면 어떻게 박물관에 오게 된 건가요? 인종 장릉에서 나왔다고 전해지는 유물들은 인종 시체, 청자 참외 모양 병, 청자 합, 청자 뚜껑 잔, 청자 받침대, 청동 도장, 은제 숟가락, 청동 내함, 석재 외함 이런 게 있습니다. 청자는 모두 몇 점 나왔나요? 청자는 모두 네 점입니다. 왕릉 것이라 모두 명품이겠네요. 감상할 때 따로 구분해서 감상하면 좀 더 편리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분하면 좋을까요? 먼저 전체적인 인상 느낌, 청자인지 백자인지 등의 종류, 그릇 형태의 기형, 색깔과 유약, 문양, 제작 기술의 관찰과 아울러 제작시대, 용도 이런 것도 추리해보면 좋겠죠.
이 도자기들로 십이 세기 초중반 도자기의 기준과 성격을 알 수 있겠군요. 여기에 상감청자가 없는데 그 당시 십이 세기 초에는 상감청자가 아직 안 나타났나요? 예, 여기 보다시피 상감청자는 아직이고 모두 순청자죠. 이 청자를 본 느낌이 어때요? 깨끗해요. 작고 귀여워요. 사진에서 보던 것과 달리 너무 작아요. 갸냘픈 느낌이 들어요. 파란 하늘 같아요. 참외 모양이 보여요. 받침이 주름치마 같군요. 물병인가요? 아니면 꽃병인가? 주둥이가 나팔처럼 벌어져 있어요. 새겨진 무늬가 하나도 없네요. 굉장히 비싸겠지요? 높이 이십이 점 칠 센티미터의 국보 구십사 호 청자는 무엇을 닮았나요? 참외 모양이에요. 음, 기형으로 보면 참외 모양 병이라 하겠네요. 이름을 붙일 때는 대개 청자냐 백자냐 하는 종류를 붙여요. 이름을 완성하면 뭐라 하면 될까요? 청자 참외 모양 병이요. 제일 유명한 청자 참외 모양 병이죠. 국립중앙박물관 소장품이라서 언제나 볼 수 있습니다. 이 특별전에서는 고려 개경의 왕릉을 소주제로 한 전시 코너이기 때문에 저렇게 자그마하게 보이면서 같이 섞여 있지만 저 존재 가치는 굉장히 위대한 청자이고요. 특히 한국적인 미감이 아주 진하게 느껴지는 스타 중의 스타, 최고 명품 청자입니다. 음, 한번 시간을 갖고 자세히 뜯어보시죠. 다른 세 점의 청자도 살펴보시죠. 청자 받침대, 청자 뚜껑잔, 청자합입니다. 아주 아주 단정하고 빛깔이 아주 곱죠? 고귀한 느낌이 든다 할까요? 역시 왕실 도자기라서 수준이 남다르네요. 귀족적인 분위기가 들면서도 은은하면서도 자신을 확실히 드러내는 독보적인 매력이 풍기는 것 같군요. 이 숟가락은 은으로 만든 것이고요. 젓가락은 청동으로 만든 것입니다.
명종의 지릉에서 출토된 것이라 전해지는 부장품들입니다. 명종은 고려 제십구 대 왕으로서 재위기간은 천백칠십 년에서 천백구십칠 년까지이며 인종의 셋째 아들입니다. 현재 개성시의 장풍군에 있다네요. 저기 이상하게 생긴 그릇은 뭘까요? 지릉의 부장품 중 특이한 그릇인데 아마 제사 지내는 제기로 생각되기도 하는데 이름은 타호라고 합니다. 이런 그릇을 한 글자로 발이라 해요. 이름이 좀 어렵죠? 이 청자발에 어떤 무늬가 있는지 관찰해 보세요. 그 식물이 여지라고 합니다. 여지라고 하는 것이 열대 과일 중에 하나인데 중국 남부에서 자라던 것이래요. 현대 시대에도 중국집에서 주는 후식 리찌가 그것이라 하는군요. 먹어본 적 있죠? 이 여지 무늬는 조선시대까지 귀하게 사용되었던 문양입니다. 그러면 이 그릇의 이름을 지어볼까요? 이름이 청자 여지넝쿨무늬 발이라 합니다.